김샘.
아이고,
이런 거 뭐 한국 사람들 모르고 지나겠지만 우리는 또 보면 반가워가지고.
아유, 장진주잖아.
장진주네.
예, 장진주의 일부네요, 그죠?
응.
人生得意须尽欢. 인생 그래, 사람 인생 별거 있냐, 그죠? 자, 저, 즐기실 때 빠지게 즐겨야 돼요. 무엇을 진정 홍도에 야, don't, never, never. 저 달빛 아래에 있는 황금색 술통 그냥 두지 마라. 술통을 그냥 안 두면 어째 따란 말이죠. 그죠? 天生我材必有用. 하늘이 나를 낳았으면 반드시 어딘가서 일대는 있다.
너무 유명한.
그죠? 千金散尽还复来. 천금도 원래 다 쓰고 나면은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돌아오게 돼 있는 것. 그죠? 그 다음에 뭡니까? 会须一饮三百杯 나오잖아요.
음.
횟수 이름 삼백 배. 장진주의 한 대목이네요. 아이고.